안녕하세요. 내 꿈을 이루는 사업 기은 아빠입니다. 오늘 상계뉴타운 1구역 매물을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짧게 말씀드릴 테니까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계뉴타운 1구역 매물 한번 볼게요. 자, 상계뉴타운 1구역의 빌라 매물입니다. 매매는 3억 6천만원, 전세가 1억 있어요. 지금 상계뉴타운 1구역에서 전세가 한 1억 정도 있는 거는 상당히 많은 편이죠. 자, 그리고 초기 투자금이 그래서 2억 6천만 원이 됩니다. 대지는 5평, 건물은 한 12평 정도 됩니다. 상계뉴타운 1구역의 귀한 빌라라고 얘기할 수 있죠. 매물의 특징은, 자, 그리고 상계뉴타운 전체의 특징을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총 7,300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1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 시행 인가가 지금 접수된 상태예요. 그리고 2구역은 건축심의가 통과되었고, 이제 총회를 해서 사업시 인가를 이제 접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까지는 조합 설립 단계입니다. 자, 상계뉴타운 시세가 어떻게 되냐면, 상계뉴타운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가 지금 올해 1월달 입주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84 타입이 9억 5천에 누가 거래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매도자가 매물을 걷어들였어요. 지금 뭐 나오는 것들은 9억 7천, 뭐 10억에도 나오는데 아무튼 이 정도 시세가 진행될 것 같아요. 그리고 59 타입은 24평형이죠. 근데 7억 7천 정도. 이렇게 얘기하던, 이렇게 보시다시피 노원구에는 신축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노원구가 20년 만에 신축 아파트가 처음 들어서는 겁니다. 물론 뭐 100세대, 200세대는 있었는데 300세대 이상 뭐 그런 게 이제 높게 되는 것들은 다들 신축 처음이다. 그래서 신축 프리미엄을 상당히 높게 잡고 있습니다. 자, 노원구에 또 노원구는 교육특구죠. 교육특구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 뭐 노원구 중계동 은행 사거리에 유수한 사교육들이 상당히 질 높은 사교육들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재영고등학교라든가 여러 가지 여러 군데 고등학교들과 전부 다 서울대를 뭐 정말 매년 한 7, 8명 정도는 배출하는 교육열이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교육열도 높고 부모들도 <laughs> 교육열이 높으니까 더 많이 이제 다른 지역보다 학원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교육이. 그리고 다음으로는 창동상계 신경제 중심지 개발이에요. 창동상계 신경제 중심지 개발. 요거는 이제 뭐 지금 많이 핫해졌죠. GTX C 노선이 창동역에 가면서 그 주위에 이제 뭐 지금 현재 있는 창동 차량 기지, 그리고 도봉운전면허 시험장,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전을 하고 철거가 되어서 거기에 이제 업무지구 같은 게 들어가고, 뭐 서울대학병원, 뭐 이런 바이오 산업이 뭐 육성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박원순 시장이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지역이고, 또 창동역 쪽에는 지금 뭐 도봉운동장, 이거 축구장 같은 것들이 있어 체육시설인데 그게 철거가 되고, 뭐 국내 최초로 아레나 공연장 이렇게 뭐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창업지원센터가 지금 한참 착공을 해서 지금 건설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당고개역, 상계 뉴타운은 또 당고개역 역세권이다. 당고개역을 중심으로 다들 이제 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북선 착공했죠. 동북선 뭐 아시겠지만 상계역부터 왕십리역까지인가? 왕십리역까지 무려 16개 노선 중에 8개 노선, 그러니까 한정거장 건너서 환승역이 되는 교통이 상당히 좋은 지하철입니다. 골드 지하철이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숲세권. 이 숲세권 참 중요해요. 숲세권이 상계뉴타운에 정말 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제일 첫 번째가 뭐냐 그러면은, 저는 사실 숲세권을 뽑고 싶어요. 뭐 사실 뭐 자녀 교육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막 열정적이지 않는데, 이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거, 제가 유일하게 TV 보는 것 중에 참 재밌게 보는 게 자연인, 그리고 세계 견문록 뭐 이런 것들인데, <laughs> 자연인 보면은 살고 싶잖아요, 누구나. 근데 뭐 현실상 안 되니까 산속에 들어가 살 수는 없지만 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그런 아파트에 살면서 그 서울의 인프라를 다 누리면서 매 아침마다 뒷동산이 국립 뭐 공원이죠. 수락산 국립공원, 뭐 불암산 국립공원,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자연을 힐링하면서 살 수 있는 이 숲세권이 될 거예요. 거기에다가 뭐 구역마다 좀 특색 있게 막 테라스 하우스도 짓고 막 그래요. 그래서 뭐 지금 아시겠죠? 막 뭐 경기도 특히 뭐 의정부 위에 양주, 뭐 남양주, 별내 위쪽, 뭐 진접 이런 데 보면은 타운하우스처럼 이렇게 해서 산 옆에다가 낮은 산 옆에 지금 뭐 이렇게 등산하려고 주위에 많이 멀리들 가서 집을 지어 살고 그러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테라스 하우스 생기면서 내 앞에 텃밭도 있고 뒤로는 산이 있고 뭐 이렇죠. 그리고 특히 오늘 말씀드린 1구역, 2구역, 1구역 같은 경우는 뒤로는 수락산, 앞으로는 불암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상당히 아파트 다 들어서면은 기대가 정말 상당히 큽니다. 자, 이 정도 얘기하고 전체적으로 위치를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당고개역인데, 지하철 4호선 당고개역인데, 여기가 상계 1구역, 오늘 말씀드린 상계 1구역. 상계 1구역은 여기서 시쪽으로 여기 성림아파트를 중간으로 해서 성림아파트에서 당고개역 쪽으로는 2구역이고 성림아파트에서 상계 위쪽으로는 1구역인데 당고개에 성림아파트 가는데 한 3분밖에 안 걸려요. 지도상으로는 뭐 한 10분, 20분 걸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가 뭐 이렇게 도보로 가보면은 1분? 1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 예, 거리가 상당히 짧아요. 그래서 뭐 상계뉴타운 2구역 물론 초역세권이지만 여기도 초역세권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3구역은 해지가 되었죠. 3구역 해제가 되었는데 지역주택조합 사업, 이런 것들, 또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 뭐 이런 것들 뭐 하려고 지금 뭐 오합지졸인데, 제 개인적으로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신중히 결정하시라 제가 얘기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뭐 5구역은 조합 설립 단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 4구역이고, 6구역 같은 경우는 롯데캐슬인데 지금 5월달에 일반 분양할 예정이에요. 아직 분양가는 결정되지 않았는데 아마 평당 2천만원 이상 되어서 진행될 겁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거의 다 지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합원들이 먼저 모델하우스 방문하고, 그리고 나서 일반 분양 결정되면 그때부터 일반 분양자들에게 모델하우스를 오픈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상계뉴타운 1구역인데요. 특히 모델하우스 해가지고 5월달에 청약해서 뭐 경쟁률 50대 1, 뭐 80대 1, 100대 1, 뭐 20대 1 이렇게 나오면은 아마 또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한번 훅 하고 올라갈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상계뉴타운 1구역이 현재의 사진이에요. 보시면 진짜 판잣집. 야, 아직도 이런 집이 있다는 게 나는 진짜 놀라울 따름이에요. 지금 보면은 다들 스레트에 천막 쳐가지고 살고 있어요, 사람들. 여기 도시가스 물론 안 들어옵니다. 연탄 떼고 기름 떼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에 재개발이 안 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laughs> 일이죠. 자, 이런 지역이 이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현대 힐스테이트 조감도인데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바뀌면은, 야, 진짜 이런 지역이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뒤쪽으로는 또 공원 다 들어서 이렇게. 노원구청에서 전부 다 공원을 들어설 예정이에요. 그래서 체육공원 시설, 여기가 수락산, 요 앞쪽으로는 뭐 불암산 되겠죠? 그래서 야, 이 지역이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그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던 가치, 이게 바로 디벨로퍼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뭐 요거는 뭐 지금 현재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 요 조감도요. 이제 상계역에서 당고역 가다 보면은 좌측편에 진짜 우뚝 서가지고 아파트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살고 싶은 아파트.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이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4구역에 예전에 뭐 원주민들 입주하신 분들이 이 친구들 여기 2구역에 있는 친구들 옆집 사람들이니까 놀러 갈 거 아니에요. 가보면은 살기가 너무 좋은 거야. 자기는 빌라고 뭐 막 20년, 30년 된 건물 빌라인데. 근데 여기 가니까 완전 뭐 집 좋고 그러니까 그 원주민들이 팔질 않으려 그래요. 그냥 알고 놔주고 있다가 입주하려고 그런다. 먼저 그래서 매물이 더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매물 정리하자면은 매매가 3억 6천, 그리고 전세가 1억, 이거 초기 투자는 2억 6천인데 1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인가를 하기 전, 사업시행인가를 앞두고 조합에서 가감정을 했어요. 가감정이 요거 같은 게 1억 2천이 났으니까 지금 예상 프리미엄은 2억 5천. 예상 프리미엄 2억 5천으로 서울에 아파트를 신축 아파트, 핫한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이 초기 투자금 2억 5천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거. 일단 시작부터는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내 꿈을 이루는 삶 기은 아빠였습니다. 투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